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칠성 티어 리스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티어 리스트는 바로 올스타타워디펜스 디스코드 방에 있는 그 티어 리스트를 참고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칠성 티어 리스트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다르다고 너무 비판은 하지 말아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자! 네, 우선 보시면 폴더라는 것이 있습니다. 에프등급이기도 해요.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것은 바로 그 밑에입니다. 보면은 쿠우라가 있는데요. 바로 이 에프등급보다 더욱더 못하다고 하더라고요. 쿠우라 같은 경우는 사실 스토리나 레이드에서는 엄청나게 좋잖아요. 하지만 무한모드에서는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쿠우라가 에프등급보다 밑이라니 저도 적잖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쿠우라 정도면 에이등급이나 에스등급 줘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의외로 외국에서는 쿠우라가 그렇게 인기가 없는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폴더, 바로 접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캐릭터를 사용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이치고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치고를 뽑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스타더스트를 썼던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나 아쉽긴 하네요. 하여튼 이치고 같은 경우도 상당히 애매하게 나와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있는 토무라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거의 사용하지를 않습니다. 처음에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사용하는 사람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너무나 아쉽습니다. 스킬도 상당히 애매해가지고 이게 과연 칠성이 맞는지 생각이 들긴 해요. 나중에 꼭 버프시켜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스케하고 나루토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의외로 제작자가 나루토를 싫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루토 캐릭 중에서 그렇게 강력한 친구들이 없으니까 말이죠. 아니, 주인공을 이렇게 만들어도 되는 거야? 너무나 슬픈 모습입니다. 사스케도 상당히 아쉽긴 했어요. 하지만 이 둘을 합체하고 오브를 가지고 있게 되면은 구미스사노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것도 이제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상당히 아쉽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류쿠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딜자 캐릭으로 류쿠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뽀대용일 뿐이에요. 그 다음에 에이등급과 비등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등급입니다. 비등급을 보면은 아팔라 여왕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팔라 여왕을 대체할 캐릭터들이 별로 없었는데요. 이제는 워낙에 많이 나와가지고 아팔라 여왕을 사용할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얻을 수도 없어가지고 상당히 아쉽긴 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시면 카게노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카게노 남자 여자 버전인데요. 둘 다 성능은 똑같습니다. 사실 초방은 상당히 좋습니다. 하지만 후방으로 갈수록 딜이 약한 것은 사실이에요. 그리고 딜작 스킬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글쎄요, 이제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스토리나 레이드에서는 많이 사용하긴 하죠. 무한모드에서 사용하지 않을 뿐이에요. 이거 그러고 보니까 무한모드 티어 리스트인가?
아, 여기 보니까 무한모드 티어 리스트라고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바로 쿠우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긴 하네요. 사실 쿠우라가 칠성의 하위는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쿠우라를 너무 추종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맨 마지막 등급으로 넣어놨다고 하더라고요. 쿠우라가 F등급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도 쓸만은 하다고 제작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무한모드 용이라고 나와있진 않고요. 세븐 star tier list라고만 나와있긴 하네요. 그런데 왜 이렇게 평가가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조로도 버프를 받아가지고 상당히 좋아졌다고 느꼈는데요. 거기까지입니다. 사실 아직까지도 육성보다 좋지 못한 캐릭터예요. 너무나 아쉽습니다. 아니, 칠성이면 더욱더 딜을 올려줘야 되는데 어떻게 육성한테 따라잡혀? 그건 아니잖아. 이건 진짜 제작자들이 너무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쿠가 있는데요. 데쿠도 스킬이 여러가지는 있지만 사용하기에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특정적인 스킬보다 모든 게 능력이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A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등급 첫 번째는 바로 브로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브로리 딜 미치지 않았나요? 딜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지만 거기까지입니다. 공격 속도가 너무 느려요. 그리고 출혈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A등급으로 분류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버프를 받아온 우리 블루 베지터. 블루 베지터 같은 경우도 딜이 아무리 높아졌다고 하지만 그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게 아직까지 막 천장을 뚫을 정도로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모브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부치도 사실 생각보다 상당히 좋잖아요. 스킬이 있는데 그 스킬도 상당히 중요한 스킬이면 맞습니다. 그런데 A등급이라고요? 아이, 부치 정도는 S등급 줘도 되지. 그 다음에 칠성셀이 있고요. 마지막에 손오공 베지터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S등급과 더블 S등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많이 나눠놨어요. 이게 뭐야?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 이거보다 더 높은 등급이 있습니다. 우선 S등급을 보시면은 가치가 있습니다. 가치 좋죠? 럽처 중에서도 거의 일 인자입니다. 상당히 좋은 캐릭이에요. 그 다음에 손오반. 야, 손오반도 버프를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요. 지금도 계속적으로 버프를 먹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엘엔이 S등급이라고요? 아, 엘엔은 좀 아니지. 아무리 땅 고르기 스킬이 있다고 하여도 한번 쓰게 되면은 그 다음에 언제 쓸지 기약도 없는데, 아, 엘엔이 S등급은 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뭐 제작자가 그렇다고 하니까 뭐 어쩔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유미르는 여러가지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상당히 좋고요. 또한 소환도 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S등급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야 말할 것도 없죠. 엄청나게 좋은 시간정지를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시간정지 쿨 타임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제 생각에 디아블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유아바가 있는데요. 유아바 같이 엄청나게 버프를 하는 친구가 S등급이라고요? 이런 건 더블 S 줘도 되잖아. 아무래도 버프 능력 같은 경우는 많이 보지 않고 딜만 본 건가? 아, 살짝 아쉬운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마인부가 있는데요. 마인부의 시간정지 능력도 상당히 좋긴 하지만 그래도 구조가 나와가지고 살짝 폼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더블 S를 보시면 카타쿠리가 있네요. 뭐야, 카타쿠리가 더블 S인데 유아바가 S라고요? 이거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카타쿠리 같은 경우는 지금 슬로우가 있잖아요. 바로 왁스 슬로우인데요. 그 스킬이 생각보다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지렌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깡딜이 엄청나게 올라간 키리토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니카니카야 말할 필요도 없죠. 스킬도 좋고요. 데미지도 좋고요. 탄지로도 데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안 좋은 점은 한 명밖에 설치를 할 수가 없어요. 딜이 올라갔긴 하지만 썸버 도트딜하고 그 다음에 슬로우를 사용하는 친구들에게는 살짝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요. 그 다음에 카타쿠리하고는 같이 사용할 수가 없다는 단점도 가지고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멜리오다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리피스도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좋아졌죠. 스탠드바이라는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슬로우를 조금 더 잘 걸 수가 있습니다. 또한 보로스가 있는데요. 보로스도 이번에 딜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야마모토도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더블 S가 있습니다. 웬만하면 이 친구들이 정말 좋다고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겠죠? 우선 고조인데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얻으셔야 됩니다. 고조 최고! 그 다음에 나가토도 버프를 엄청나게 많이 받아가지고요. 나가토도 이제 필수 캐릭이 되어버렸습니다. 길가메시야 말할 것도 없죠. 엄청나게 그 진짜 말도 안 되는 데미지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아이젠, 아이젠이 좀 애매하긴 한데요. 아이젠이 triple S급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아 이건 더블 S를 줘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구기오공이 있는데요. 구기오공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보다 더 한 단계 윗등급 바로 X등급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육도 마다라인데요. 이거 찬양하는 건가요? 육도 마다라가 S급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의외로 마다라가 그렇게 막 좋진 않은 것 같거든요. 더블 S급 같은데 하여튼 제작자는 이렇게 S등급으로 육도 마다라를 선정하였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칠성 티어 리스트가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쿠우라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F등급 밑이 아니에요. 너무 쿠우라가 좋다 추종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장난으로 내려놓은 것 같고요. 아무래도 쿠우라는 S등급이나 에스에스등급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봐주시고요. 다음에 또다시 칠성 티어 리스트가 나오면은 그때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